안녕하세요. 오늘 4월 17일 오늘의 달러 인덱스입니다.
아이엠머니 카톡 오픈 채팅방을 개설했습니다. 영상 하단의 더보기를 눌러 확인해주세요.
자, 이번 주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4월의 월봉 마감도 같이 고려해야 되는 시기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이번 주초 움직임이 지난주부터 이어온 되돌림 상승이 지속되는 모습이고요. 저항 테스트 과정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저항 테스트는 101.533 1시간 차트 하단 강세 포인트였죠. 지난 하단 하락 이렇게 이방 하락으로 이렇게 방향을 잡고 나서는 처음 이루어지는 되돌림 상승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현재 여기 101.533 여기가 1시간 차트 202평하고 또 구간이 겹칩니다. 그래서 202평에 대한 공략과 또 같이 겹치는 거고요. 그 위로 있는 저항은 101.721 포인트입니다. 이런 값 두 개 값들을 돌파가 나온다면은 102.106, 102.566에 대한 공략 가능성을 보고요. 이 값들은 일봉의 종가로 확인하는 값들이니까 추가 상승, 달러 인덱스에서의 되돌림 상승이 추가로 나온다는 걸 염두에 둡니다. 그러면 실패를 하게 되면 하단 강세 101.533 포인트 아래로 다시 또 내려오는 모습으로 저항을 받고 공략이 제대로 안 될 경우에는 본격적인 이제 월봉 마감의 지지 테스트, 월봉 마감의 이제 종가가 형성되는 구간에 대한 테스트가 개시될 걸로 봅니다. 이번 주에 또 여러 경제 지표들 발표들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하고 같이 또 연계해서 봐야 되겠죠. 진행될 때마다 실시간으로 피드백 드리니까 내용들 참고하시면 됩니다. 화면 보면서 이야기 이어갈게요. 달러 인덱스에서는 지난주 하단 변고 100.546 포인트에 대해서 시간 차트에서는 종가 지지 깨지고 종가 테스트가 반쪽짜리 지지만 됐습니다. 양봉 꼬리로 반쪽짜리 지지만 됐으니까 여기는 뭐다? 다시 온다고 보는 겁니다. 다시 온다고 높은 확률로 본다. 근데 여기가 일봉 차트에서는 종가를 지켰어요. 그래서 되돌림 반등이 지금 현재 유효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되돌림 반등이 저항을 어디서 받을지 여부를 직접적으로 살펴야 되고요. 1시간 차트 하단 강세 101.533 포인트에 대한 저항 여부, 여기가 또 1시간 차트에서는 202평하고 또 구간이 겹칩니다. 여기에 202평이 하방 이탈하고 나서 한 번 터치가 됐으니까 여기 물론 그 앞에서를 보면은 여러 번 터치됐으니까 돌파 개연성 봅니다. 그래서 여기 올라와서 앉아버리면 달러 인덱스에서 본격적인 되돌림 상승이 나올 수도 있어요.
좋은 시나리오는 아닙니다. 예, 시나리오는 아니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저항을 받는지 여부를 지금 직접적으로 살펴야 된다. 예, 저항 여부를 살피자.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종가를 확보하든 어쨌든 시간 차트에서 재차 101.533 아래로 위로 올라갔다가 아래로 내려오든지 아니면 여기에 저항을 받든지 이 모양새로 해서 다시 재차 아래로 내려오는 모습이 나온다면 101.998 그리고 101.546 여기 반쪽짜리 지지에 대한 지지 테스트로 이어지겠죠. 여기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고 나서도 지지 테스트 없었으니까 온다고 거의 높은 확률로 보고는 있습니다. 예, 문제는 이제 이 움직임이 이제 본격적으로 월봉의 중요값 99.75, 이게 이제 월봉 마감이죠. 월봉 마감하고 같이 이어서 이제 구간에 대한 지지 테스트 과정으로 살핍니다. 이 움직임 여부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또 지속적으로 이번 주 움직임에서 계속 알려드릴 건데, 일단 되돌림 반등의 저항이 여부가 어디서 잡히는지 여부를 일단 지금은 살피고 있다. 그리고 그 저항부터는 재차 지지 테스트로 이어질 걸로 보고, 이번 주는 이제 본격적인 월봉의 마감 구간에서의 움직임, 이제 여기를 얘기하는 거죠. 예, 여기에서의 움직임을 좀 더 살펴보자 정도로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현재 달러 인덱스에서는 움직임이 되돌림 상승으로 해서 위로 올라가는 모습으로 전개될 수 있어요. 202평에 대한 공략과 강세 포인트 101.533 위로 올라가는 모습이면 102.106, 102.566 포인트로의 공략도 되돌림 상승도 열어두고 봅니다. 예, 열어두고 보고요. 이 경우에는 여기 지난번 하락 추세했던 하단 추세선이죠. 여기로의 지지 터치, 뭐 이것도 염두에 둘 수밖에 없어요. 위로 올라가는 모습이면. 그래서 현 시점에서는, 방송하는 현 시점에서는 저항 여부를 확인하는 걸 우선으로 한다 정도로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후의 움직임은 4월달 이제 마감하고 난 뒤에 움직임은 이제 그때 즈음해서 우리가 시나리오 했던 움직임대로 달러 인덱스가 위치하고 있으면 그때 또 추가적으로 의견을 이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너무 불필요한 의견으로 갈 필요는 없으니까 정리하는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현재 달러 인덱스 부분들은 일단 위로 추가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 지금 계속 공략 중입니다. 그래서 지난주부터 이어온 되돌림 상승이 지속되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갭 상승도 해버렸어요. 그래서 일단 저항 테스트, 101.533, 101.721에 대한 저항 테스트가 지금 현재 진행 중이고, 이 진행되는 저항의 구간에 1시간 차트 202평도 지금 현재 구간이 겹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저항 테스트는 이 부분에 대한 저항 테스트를 다 한꺼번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돌파가 진행이 되면 102.106 그리고 102.566에 대한 공략으로 추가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것도 당연히 같이 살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근데 여기에 저항을 돌파를 못하고 저항 돌파가 실패를 할 경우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4월에 월봉 마감을 이 구간 99.755에 대해서 하게 될지 여부를 살핀 움직임으로 전개되겠죠. 이 부분들도 같이 살펴야 됩니다. 이번 주의 움직임의 포인트예요. 살피는 포인트. 자, 여기 100.998 아래로 내려와서 자, 여기 99.755 공략에 대한 부분에서 종가 4월 월봉 종가가 확정이 되는지 여부를 살피자. 자, 그런 뒤에 이제 이후에 뭐 되돌림 부분들도 고려를 좀 해봐야 되고, 이게 더 내려갈지 여부도 좀 살펴봐야 되고요. 자, 이 부분들을 같이 살피는 거는 4월 말 5월 초 때 또 같이 또 여러 가지 얘기를 했으면 합니다. 자, 지금은 달러 인덱스 시간 차트의 움직임의 저항을 확인하는 과정. 여기까지 달러 인덱스 의견 정리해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